이제, 어, 이천이십육 년 강의를 위해서 어떻게 이제 강의를 할 것인가의 문제인데, 어, 전체적으로 내용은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일, 이월에는 기초반, 삼, 사월에는 심화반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이제 작년 강의하고 이제 조금 그 내용을 달리했고, 오, 육월에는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한 내용 총정리반, 칠, 팔월에는 문제풀이를 중심으로 한 강의, 구, 시월에는 모의고사 중심의 수업이 이렇게 이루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 내용정리반과 심화반의 차이는 뭡니까? 라고 한다면, 내용정리반은 교사 임용에서 처음 공부를, 그러니까 임용이란 걸 처음 준비하거나 또는 임용에 대해서 자신이 없거나 하시는 분들을 대비해서 이거는 임용시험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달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수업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수업 시간은 일, 이월이나 삼, 사월이나 같지만 깊게 들어가는 것보단 조금 더, 어, 내용의 이론에 충실하면서 좀 쉽게 접근하고자 하는 것, 그러면서 너무 심화적인 문제로 안 들어가려고 하는 게 목적이고요. 삼, 사월에는 내용을 다 다루지만 기초적인 개념보다는 심화적인 데다가 또는 응용적이거나 또는 해석을 달리하거나 하면서 심화적인 관점으로 접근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 육월에는 기출문제를 가지고 강의를 하면서 최근 십 년 정도의 기출문제를 가지고 기출문제가 어떻게 나왔다 그래서 기출문제 해설도 중요하겠지만 기출문제 해설보다는 시험 문제가 어떻게 변천되고 있고 우리가 그 기출문제들을 보면서 어떻게 더 준비를 해야 될지, 그래서 기출문제를 통해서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도 정리하고 앞으로 공부하는 방향을 설정하고자 하는 것이 오, 육월의 문제가 되는 거고요. 칠, 팔월에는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기초로 해서 우리가 문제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문제를 이제 풀어보는 시간을 갖는데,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요. 일, 이, 삼, 사는 이론 강의를 중심으로 수업을 하는데 이론을 보다, 어, 이해하기 쉽게 관련된 예제를 다루는 것이 목적이라고 한다면 오, 육월, 칠, 팔월은 문제를 놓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론을 설명하는 강의예요. 그래서 이론적인 것을 보충하고 싶다면 일, 이, 삼, 사가 맞는 거고요. 나는 문제를 풀면서 이론을 보충하겠다는 것은 오, 육, 칠, 팔이에요. 그러니까 기준점이 어디에 있느냐가 일, 이, 삼, 사와 오, 육, 칠, 팔의 가장 큰 차이가 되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토요일반 수업은 어, 대체로, 어, 현대대수학을 어려워해서 현대대수학을 사 개월에 걸쳐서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사 개월에 걸쳐서 진행을 하는데 일, 이월에는 군과 환을 중심으로 해서, 어, 강의를 하고요. 칠, 팔월에는, 어, 아니, 삼, 사월에는 다항식환과 체를 중심으로 수업을 하게 되면 아마 특별한 일이 없으면 삼, 사월에 일 주 정도의 시간적 여유가 있습니다. 시간이 한 주 정도 나와요. 음, 그러면 그때 한 주가 남을 때, 어, 일, 이, 삼, 사월의 내용을 전체를 정리하는 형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되면서, 어, 기출 또는 관련 문제들을 다뤄보는 시간으로 가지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칠, 팔월에는, 어, 이때는 무엇을 토요일날 수업을 하냐면 현대 해석, 해석, 위상, 미적분학 이 네 개 과목들 중에서 내가 여기에서는 이렇게 과목 내용을 설정을 했습니다만 요건 약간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요건 약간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는 일, 이, 삼, 사, 오, 육, 월을 강의를 하면서, 어, 그 다음에 그 수업을 강의를 하면서 어렵다라고 느껴지는 거, 내가 강의를 하는데 이해도가 좀 떨어지고 어려워하는 부분들을 느꼈다라는 것을 중심으로 여기에서는 심층적으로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이 둘의 차이점이 뭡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경향이 있는데 여기는 특정한 영역을 중심으로 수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내외는 문제가 중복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이십 퍼센트, 저, 이십 퍼센트 정도의 문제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중복되지는 않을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루는 것은 좀 더 심층적으로 다루기도 하지만, 어, 우리가 전체 과목을 하다 보면 시간적인 제약이 있는데 어려운 과목들은 특별히 더 시간을 투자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음, 그렇다면, 어, 이때 토요일 날 그런 것을 보충하는 식의 수업으로 진행하자라는 것이 여기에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강의가 일 년 동안 그렇게 이루어질 거고요. 일, 이월에 들어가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 이월에서는 이제 수목에서는 수업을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개념 설명을 할 거예요. 그리고 관련 예제를 다루는데 일, 이월은 관련 예제를 조금 더 얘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모델을 중심으로 설명을 할 거예요. 삼, 사월은 직관도 직관이지만 논리가 수반되기도 하고 이것을 응용하기도 하고 또는 이것을 다시 해석하는 문제로 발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삼, 사월이 일, 이월보다는 내용 이론도 조금 더 심화적인 이론을 들어가기도 하지만 강의 내용에서 예제 자체가 조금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임용을 준비하는 이제 뭐 그 내년에 사 학년이 되는 그 지금 예비, 지금 현재 삼 학년, 어, 예비 사 학년 그 선생님들한테는 일, 이월부터 꼭 들으라는 걸 강조하고요. 그 다음에, 어, 재수를 하시는 분들 중에 나는 내가 그 임용 준비가 덜 됐었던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일, 이월부터 듣는 것을 강, 강, 그, 어, 권장하고, 아, 나는 이론적인 내용들은 이제 충분히 되어 있다라고 판단하시는 선생님들에게는 일, 이월 듣지 마시고 삼, 사월부터 들으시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관련 기출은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건 모든 기출문제를 여기서 다루는 게 아니라 이론과 관련돼 있고 기출문제가 전체 풀, 그러니까 그 기출문제는 특정한 이론이 하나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복합적으로 들어가요. 복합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 복합적인 문제를 이 수업 시간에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들어갔던 일부 내용을 중심으로 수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기출문제 풀이 아니라 스페, 그 특정한 그 문제만, 특정한 내용만 선택하는 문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제 그 실제 수업을 하게 됐을 때 지금 계획은 수요일이 목표로 삼고 있는데 수요일 또는 목요일 날, 어, 스터디를 이렇게 진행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참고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올해는 명절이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일이에요. 그래서 수목일 때 수업을 진행할 수가 없어서, 어, 수목 때는 휴강이 되는데, 그러면 이 주가 빕니다. 이, 아니, 일 주가 빕니다. 일 주가 비게 되는데, 현재로는 일월 십칠일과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날, 어, 강의 계획을 잡아놨는데, 이게 학원 내 강의실 것과 또 수강 듣는 분들과 이게 겹쳐지게 되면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제일 중요한 건 강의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개강 후에 요거는 변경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그리고 이때는 다른 날과 수업 과목이 겹쳐지면은 혹시 못 오시는 부분들은 인강을 들어야 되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지장을 받지 않기 위해서 이때는 복소함수론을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복소함수론은 그 보강 날짜로 이렇게 딱 특정해서 수업을 진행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앞에서 얘기했던 건 뭐였냐면, 어, 그 여러분들에게 전공에 대한 배경적 지식을 쌓는 강좌입니다라고, 쌓을 수 있는 강좌입니다라고 말한 건 여러분들에게 가능한 심화적이고 무거운 것보다는, 어, 임용을 준비하되, 어, 기본적인 어떤 개념들을 잘 그, 그, 저, 기본적인 개념을 잘 쌓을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하면서 또, 어, 덜 무겁게, 이제 덜 무거운 수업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이게 참 어렵습니다. 덜 무겁다라는 말이 하는데 너무 진중하지 않는 수업을 하겠다, 뭐 이런 뜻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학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뭐 재미있게는 잘 못합니다만 하여간 덜 무겁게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스터디를 통해서 스터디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는 스터디에서 피드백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터디를 끝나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어, 피드백을 진행하게 될 거고, 그때 이제 여러분들과 충분히 의사소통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수업 중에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부분들이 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은 어, 여러분들에게 어, 피드백을 통해서 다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어, 피드백 시간을 잘 활용하시면 되고요. 스터디는 어, 약간씩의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어, 질문까지는 다 받게 되면 아마 한 시간은 넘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로 해서 여러분들이 그 직강 듣는 분들은 뒤에 그 계획을 잡아 놓으시는 게 좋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여기 그 스터디 같은 경우를 할 때는 어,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쓰기 능력 같은 경우를 물어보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에게 어, 아마 자료를 이제 줄 겁니다. 그러니까 스터디 문제에 대한 자료도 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답안지 작성 방법, 어, 그러니까 일종의 리포트 형식이 되겠죠. 리포트 형식을 내가 제시를 해줄 겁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사정상 직강을 못 듣고 인강을 듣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시는데, 인강 듣는 분들은 스터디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스터디는 해줄 수가 없는데, 관련된 것에 대한 질문을 하시면 어, 내가 이제 아마 수업하면서 어, 이제 수업 들어갈 때 꼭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아마 내가 여러분들에게 내 개인 휴대폰을 그 번호를 가르쳐 드릴 겁니다. 그러면 어, 티치스파를 통해서 질문하는 것도 좋지만 그 질문에는 어떤 그 기능이 없냐면 수식을 쓰는 기호가 없어요. 그 기능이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수학하는데 어, 그 기호를 가지고 할 수 없어서 어, 여러분들이 제일 좋은 방법은 음, 내가 전화번호를 드리면 카톡으로 사진을 찍어서 질문을 주시면 내가 카톡으로 답변을 할 거고요. 사진으로. 그 다음에 사진으로 어, 답변을 주고받는데 잘 이해가 안 되면 어, 통화를 통해서도 할 수 있고, 안 되면 또 내가 개별적으로 영상을 찍어서 그 영상을 여러분에게 카톡으로 이렇게 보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러한 절차를 통해서 어, 인강 듣는 분들이 직강 듣는 분들이 받는 어, 스터디에 대한 아쉬움은 그걸로 어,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에서 보시면 어, 신론과 그 다음에 교재 연구에 관련된 교육과정의 교재 연구들이 나와 있는데, 어, 이 내용들은 신론 같은 경우는 계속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라는 얘기예요. 어, 그래서 내가 신론 한 두 번 봤습니다. 그러면 임용시험 볼 때 두 번 본 것 가지고 시험을 볼 수가 없어요. 시험을 볼 수가 없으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계속 보시고, 그 다음에 어, 내가 지금 그 이천이십삼 년도에 일, 이월 수학교육론 강의를 했고 신론, 삼, 사월 그 교재 연구를 강의를 했는데 이거를 이제 올해는 강의가 따로 없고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줄 건데 가장 큰 변화가 뭐냐면요. 어, 요 이천이십이 년 교육과정에 관련된 내용이 이 강좌에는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천이십이 년 개정 교육과정에 관련된 내용은 따로 시간을 내서, 어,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하도록 할 겁니다. 자, 기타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시면 문의를 해 주시고요. 어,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